아는 과학샘.
반갑습니다. 아는 과학쌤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원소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영상을 보니까 말이 조금 느리더라고요. 오늘부터는 조금 빨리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원소를 확인하는 방법. 이 원소를 왜 확인해야 되죠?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. 이렇게 소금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소금이 들어있는데 이 소금 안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염화 나트륨이라고 불리는데 이 소금 안에는 나트륨 Na가 들어있어요. 보입니까? 맞아요. 보이지 않아요. 보이지 않는데 우리가 이 염화나트륨 소금 안에 나트륨이 들어있다는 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? 이런 의문을 가지면서 확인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선생님하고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원소의 불꽃 반응을 확인해 보는 방법입니다. 이 불꽃 반응은 사실 모든 원소를 확인할 수는 없고요. 일부 금속 원소들만 확인이 가능하다는 단점이 좀 있어요. 그리고 나중에 확인하겠지만 또 어떤 원소는 다르지만 색이 같은 경우가 나옵니다. 이런 단점이 있지만 아주 간단하게 그 원소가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니까 이 원소의 불꽃 반응 여러분들이 좀 잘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실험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하면요. 예를 들어서 A, B, C 이렇게 세 가지 원소가 있다고 생각합시다. 이렇게 세 가지 원소가 있을 때 이 첫 번째 원소를 일부 드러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에탄올을 같이 이렇게 섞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여기에 약솜을 묻혀서 이렇게 막자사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. 막자사발에 집어넣은 다음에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서 당연히 이렇게 불꽃 반응이 일어나겠죠. 이 불꽃 반응의 색을 관찰하는 게 바로 원소의 불꽃 반응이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리는데 알까요? 그래서 이 색이 그러면 어쩌란 말이죠? 이 색이 달라요. 어떻게 다르냐면은 어떤 원소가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색이 다르게 나타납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
우리 흔히 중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한 7가지 정도의 원소들입니다. 이 원소들은 아까도 잠깐 얘기했다시피 금속 원소들이고요. 모두 다. 그래서 금속 원소들이기 때문에 제한되어 있지만 이렇게 아주 화려하고 예쁜 색이 쉽게 간단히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금속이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으로 쓰이는 겁니다. 자, 한 가지씩 알아볼까요? 리튬입니다. 리튬. 리튬은 굉장히 예쁜 빨간색이에요. 이 리튬에서 가장 특징적인 것은 나중에 나오겠지만 스트론튬하고 색깔이 거의 비슷해요. 구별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불꽃 반응이 다른 원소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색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걸 좀 참고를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나트륨입니다. 여러분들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실험을 안내해 드리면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소금을 이렇게 약간 뿌리면 소금에는 나트륨이 들어있기 때문에 노란색이 나타납니다. 주의해야 될 점은 엄마한테 혼나지 않게 조심하기 바랍니다. 다음 칼륨입니다. 칼륨. 칼륨은 보라색이고요. 색이 좀 연하면서 은은합니다. 그리고 구리. 구리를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색인데요. 이 청록색인데 굉장히 선명하고 색깔이 예뻐요. 구리의 원소 기호는 나온 김에 얘기하면 여러분들 자주 가는 광고는 아닙니다. 그 편의점 이름하고 똑같은 그런 원소 기호를 가지고 있죠. 나온 김에 다 할까요? 리튬은 LI죠. Li. 그 다음에 나트륨은 NA가 되는 거고요. 칼륨은 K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칼슘 많이 들어봤죠? 뭐 할 때 칼슘 나오죠? 키 커야 된다. 뼈의 성분. 그렇죠. 칼슘 CA입니다. 주황색이 나타나고요. 아까 스트론튬 SR이고요. 그 다음에 바륨입니다. 바륨은 BA고, 우리 아까 구리 색깔보다 청록색에서 약간 노란색이 많이 들어간 황록색이 되겠습니다. 이런 것들이 바로 원소의 불꽃 반응으로 원소를 확인하는 방법이, 이제 불꽃 반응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. 두 번째 물질을 확인하는 방법, 바로 뭐가 있었나요? 맞아요. 스펙트럼을 확인하는 방법이었습니다. 자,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불꽃 반응의 단점이 뭐가 있었나요? 그렇죠. 금속 일부 원소들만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로는 다른 원소지만 같은 색을 나타낼 수가 있었습니다. 맞죠? 그럴 때 이 스펙트럼을 확인하면 물질이 어떤 원소인지 정확하게 잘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 스펙트럼의 뜻을 좀 알아야 돼요. 빛이 꺾이는 걸 빛의 굴절이라고 그러죠. 이 굴절하는 정도, 굴절률의 차이로 빛이 나누어지는 색의 띠를 스펙트럼이라고. 이 스펙트럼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. 바로 연속 스펙트럼이 있고 선 스펙트럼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두 종류만 알면 될 것 같아요. 연속 스펙트럼의 대표적인 것은 바로 무지개가 있죠. 무지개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프리즘에 빛을 분산시키면 색띠가 나타났죠. 그런 것들이 바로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고요. 선 스펙트럼은 잠시 후에 선생님이 이미지를 준비했는데 보여주겠지만 이렇게 까만 바탕에 아주 선명한 색띠가 이렇게 나타나는 게 바로 선 스펙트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선생님이 이미지를 준비했으니까 이미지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선으로 색띠가 굉장히 예쁘게 나타나요. 이게 바로 선 스펙트럼입니다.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죠? 리튬하고 스트론튬은 원소 불꽃 반응에서는 둘 다 빨간색이었죠. 그런데 색의 띠를 한번 보세요. 선 스펙트럼으로 확인하니까 확연히 차이가 나죠. 이런 식으로 확인하면 된다는 겁니다. 여기서 질문. 자, 만약에 이 나트륨하고 이 나트륨하고 이 리튬하고가 같이 들어있는 이런 원소가 같이 들어있는 물질이 있다고 칩시다. 두 개가 섞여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불꽃 반응이 선 스펙트럼이 나타날 것 같아요? 생각, 생각, 생각. 맞습니다. 이 두 선 스펙트럼을 합친, 여기 나트륨은 노란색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에 노란색이 이렇게 그어지면 리튬과 나트륨이 같이 들어있는 선 스펙트럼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물질을 확인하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웠어요. 하나는 선 스펙트럼을 확인하는 방법, 하나는 원소의 불꽃 반응을 확인하는 방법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공부 열심히 잘해줘서 자랑스럽고요. 여러분들 오늘도 공부라는 나무를 멋지게 가꾸어줘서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웠습니다. 이상 아는 쌤이었습니다. 안녕.